안녕하십니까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목소리가 쉬었을 때 어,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이 있어서 꼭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우리가 목을 쓰다 보면 쉬는 경우는 누구나 많이 해봤겠지요. 감기 걸렸을 때, 목소리를 크게 썼을 때, 소리 질렀을 때, 노래방 갔을 때 쉬게 됩니다. 그럼 뭐가 바뀌는 거냐면 성대가 부은 거예요. 즉 우리는 여기 남자의 목구멍 볼록 튀어나온 데 있죠. 여기에 성대라는 게 있는데 그 성대는 V자 모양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부딪히는데요. 이렇게 부딪히면 소리가 하나밖에 안 나죠. 박수 소리 하나. 이게 아니라 이렇게 부딪힙니다. 순두부 같은 성대가 예쁘게 이렇게 부딪힙니다. 그러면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하면서 폐에서 바람이 올라오면서 소리 크기 조절하면서 하는데 이게 성대가 부어버려요. 소리를 크게 지르거나 우리 뭐 눈도 비비면 붓고 코도 감기 걸리면 붓고 이런 처럼 얘도 부어요. 그런 경우에 뭐예요? 이게 좀 원활하지가 않으면서 목소리가 바뀌어요. 자, 그럼 여러분 가장 먼저 뭘 해야 되겠어요? 일 번, 쉰다. 발목 삐면 아, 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발목 삐었는데 뛰어다니면 못 나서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목소리가 쉬었다, 감기로 쉬었던, 노래방 가서 쉬었던, 우선은 일 등은 쉰다예요. 자, 쉬는 걸 잘 쉬셔야 돼요. 어떻게 쉬어야 되느냐? 안 쓰는 게 일 번. 그 다음에 뭐에 말을 하게 된다면 그냥 본인이 말하는 소리를 해야 돼요. 안 좋은 게 속삭이는 거예요. 속삭이는 게 더 부담이에요, 목에는. 크게 지르는 거 제일 안 좋고 속삭이는 거 두 번째 안 좋고 평상시로 얘기하는 게 오히려 나아요. 여러분이 쉰다, 말을 한다면 뭐 한다? 되도록이면 평상시 목소리로 한다. 그 다음에 최대한 여러분이 목을 덜 쓰는 방법은 직장에서 할 수 없이 학교에서 말을 하게 되면 집에서는 어떻게 해요? 벙어리, 문자로 아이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나빠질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런 질문. 만약에 길게 가면 며칠 정도 지나면 병원에 가야 되겠습니까? 정답은 없는데요. 통상적으로 내가 목을 잘 매일 써야 된다. 뭐 전화를 통화를 매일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매일 써야 된다 그러면은 한 삼 일 정도는 기다려 보시지만 그 넘어가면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좋으세요. 통상적으로는 그냥 내가 말을 많이 안 써, 참을 수 있어, 일주일 정도는 기다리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오시게 되면 뭘 할 거냐면 성대 내시경 검사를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얇은 관이 위 내시경 하는 것보다 훨씬 얇은 관이 코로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 성대를 확인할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도 의사가 검사할 때 하루 이틀 된 거 갖고 검사하자고는 안 해요. 근데 우리가 보통 목을 많이 쓰는 분은 계속 써야 된다. 그러면 한 삼 일째 들어가면 검사가 들어갈 거고요. 별로 안 써요. 그러면 일주일 넘어가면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문제는 뭐예요? 잘 안 났으면 어떻게 됩니까? 왜 목소리 허스키한 사람도 있죠. 그런 분들은 이 성대가 약간 단단해지는 거예요. 우리 굳은 살 댕긴 것처럼 단단해지면 목소리가 안 돌아와요. 이건 되게 조심해야 되고요. 또 하나는 성대 결절.
이 볼록 튀어나온 경우 있어요. 왜 굳은 살 박은 게 볼록 튀어나와서 혹처럼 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될 수가 없어요. 그럼 그런 분들은 목소리가 영구적으로 계속 나쁘게 되고 그런 걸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? 그렇게 안 가려고 중간에 커트를 해야 되니까 병원에 그때는 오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음성에 대한 얘기를 길게 뭐 다 설명드리지 못하고요. 하여튼 그렇게 되면 조심하는 방법 알려드렸고, 그 다음에 병원은 어느 시점에서 와야 되는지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